아, 야, 괜찮아, 괜찮아. 아, 와!
싹쓰리 이예훈님 별풍선 1462개 감사합니다.
아, 괜찮다니까, 예훈아. 아, 나 진짜 괜찮다니까. 예훈아, 나 진짜 괜찮다고 몇 번 말해. 나 진짜 괜찮다니까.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 나 진짜 괜찮다고 몇 번을 해. 다혜야, 나 진짜 괜찮아. 어,
님 별풍선 받았어.
다예 제트님 별풍선 1462개 감사합니다.
깜짝이야. 어, 언제 왔어?
지금 왔지. 채우는 중?
오,
It's 4 in the afternoon. I'm quite home, awaiting you. Fall in love with me, baby. Fall in love with me, baby.
쌤. 뭔데?
이거. <laughs>
아, 쌤! 쌤! 탈락, 탈락.
왜?
이거 아니야. 들어갔다가 멋있게 해줘.
무슨 소리야?
빨리. 나 방송하고 있을게. 아, 다혜랑 예은이랑 너무 고마워. 아, 뭐야! 뭐야, 뭐야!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봤지?
뭐야, 뭐야, 집문서야, 뭐야?
뭔 소리야?
뭐야, 롤스로이스 계약서야? 어, 뭐야, 이거 꺼졌어.
뭐야?
아, 뭐야! 뽀뽀하지 말라고! 뭐야, 이거 왜, 진짜 뭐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됐다.
어, 됐다. 휴.
자, 생일 선물.
후. 아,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다시 나갔다 들어와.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아, 뭐야, 지진인가, 뭐야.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 자, 생일 선물이야. 생일 축하한다. 너 진짜 몰랐지?
근데 뭐야?
아니, 너 이틀 전에 존나 <laughs> 추궁 존나 했었잖아. 나 그때 백화점 가고 있었다고.
아, 진짜?
그래.
어,
아니, 나는 자는 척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양심상 받았어요. 두 번째 전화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두 번째 전화 와가지고 받았는데, 아니 30분 동안 쥐잡듯이 잡잖아요. 아니 대충 둘러대면 적당히 타협할 줄 알아야지.
아니!
너 사진 찍어서 보내라. 뭐 먹는 사진 찍어서 보내라. 사진, 아니 어떻게 보내. 먹질 않는데.
아니, 솔직히 말해서, 아니,
야, 나 왜 이렇게 나와? <laughs> 너 너무 너 위주 아니야 이거?
내 생일이잖아.
아, 그래, 알겠어. 그냥 흐릿하게 있을게.
그래.
아니, 일단 이거 받아 그냥.
아, 맞다.
아, 일단 받아.
아, 예, 일단 이거 아니야.
받고 나서
이렇게 주면 별로야.
아,
아?
야, 환불해야겠다 그냥.
환불해?
센 척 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
뭔데? 그래서.
아니, 이거 좋은 거야 진짜로. 아니 좀 여성스럽게 좀.
어, 아, 원래 이거 알지?
아니 이거 통째로 빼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감정.
어머!
와, 이게 뭐라? 아, 너무 감동이야. 우리 박재혁이 얼마나 나 몰래 그런 생각이 막 드네. 우리 박재혁이 막 나한테 거짓말하고 그 설레는 마음으로 백화점 갔을 생각, 내가 기뻐할 생각을 하니까 너무 막 눈물이 막 나네. 아, 진짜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눈물이 나네. 와, 이게 뭐야? 와, 이게 뭐야? <laughs> 왜 이렇게 뭐라며? <laughs> 여성스럽게. 오, 오, 이게 뭐야? 또 안에 박스가? 오, 오, 이게 뭐야? 오, 이게 뭐야?
아, 뭐해.
오, 이게 뭐야? 오, 뭐야? 또 있어? 이게 뭐야? 너무 궁금하네? 이게 뭐야? 오, 이게 뭐야? 오, 오! 눈부셔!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그다음부터 몰라. 열어.
열리려 그랬는데 그 다음부터 몰라가지고.
열어 그냥. 문이 열리네요. 문이 열리네요. 문이 열리네요. 진짜 가사를 몰라. 그대가 들어오죠. 아니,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너 뭐해?
그럼.
아니 뭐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잖아.
아, 이거야?
이렇게 하는 거잖아. 이거 아니, 좀 조심히 다뤄.
어딨어? 어! 쌤, 이거 진짜야?
진짜지.
얼만데?
아니, 근데 막 엄청 비싼 건 아니고.
이거 큐빅이지? 이거 박스만 샀지 박재혁이 이럴 리가 없어.
뭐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니, 나 목걸이가 너무 필요하긴 했거든, 쌤.
<laughs> 맞아? 근데 나 그거, 나 어느 정도 정성인 줄 알아?
진짜로. 뭐.
너가 티파니에서 샀다고 한 걸 그 전에 목걸이 끼고 있던 걸 생각을 했어.
어.
근데 나한테 추천해 준 게 있었거든, 처음에. 그게 스마일 목걸이래.
내가?
거기 점원이, 직원이.
어.
근데 아, 이게 뭔가 있었던 거면 어떡하지 이 생각을 했거든.
어.
그래가지고 내가 다시 보기로 계속 봤어. 그 확대해가지고 보니까 그리고 직원한테 보여줬어.
아, 진짜? 어.
이거 이거예요?
방풍 밑줄님
응.
이러니까 어, 이거 맞대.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응.
근데 그것보다 더 큰 사이즈 달라고 했거든.
목걸이 걸어줘요.
어.
근데 같은 계열 필요 없다고 해가지고 바꿨어.
아니, 쌤, 왜, 나 이게 왜 더 좋은 줄 알아?
모르지.
왜냐하면 나 솔직히 나 금색깔 목걸이밖에 없어가지고, 아, 반지랑 너무 안 어울려가지고, 아, 목걸이를 안 찾거든.
음, 음.
근데 이게 같은 은색이라서 너무 좋아. 아, 왜?
야, 현미경으로 봐야 보인대 그거.
아, 근데 좀 덜, 이게 다이아가 맞아?
아니, 아, 좀
이거 뽑기로 뽑은 거 아니야? 500원짜리?
미쳤나봐 진짜. 돈은 내 개노가다 얼마나 해가지고
아, 쌤 고마워. 감동이야. 나 몰랐어, 진짜.
진짜 모르지. 이거 사러 가는데 그렇게 쥐잡듯이 잡으니까 내가 그때 존나 힘들었다고. 나는 이거 거기서 샀지? 알지?
걸어줘, 걸어줘, 걸어줘.
아니, 나 여기서 사왔지.
쌤 걸어줘.
나는 집에 와가지고 처량하게 모밀국수 먹었다, 나는.
방풍 밑줄님 별풍선 10개
몸, 아,
나는 모밀국수 먹었어.
감사합니다. 목걸이 걸어주세요.
어?
쌤 걸어줘. 아, 진짜 이쁜 것 같아. 이게 깔끔하고, 봐봐.
존나 이쁘지, 당연히.
보는 눈이 있네.
다이아란 말이야. 반짝이는 거 보이냐?
아니, 반지랑 너무 잘 어울린 거 아니야? 아, 쌤, 뭐야. 너 근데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이쁘지, 당연히. 돈이 얼마짜린데.
진짜 안 뺄게. 감동이야. 뭐야, 박재혁 왜 이렇게 갑자기 잘생겨 보여?
카드를, 아니, 카드를 들어봐.
아, 뭐야.
아니, 아니, 근데 나 근데 거짓말 안 하고 살면서 나 이렇게, 나,
이거 선물 효과인가? 아니, 잠깐만.
70님 별풍선 3개
아니, 근데 나
응.
감사합니다.
살면서
횃불에서 보글보글 세트 사줘요.
어.
이런 거 사준 거 처음이야. 이렇게 비싼 거. 진짜 팩트야. 나 원래 그런 것도 없어.
서현하트님 별풍선 33개
아!
근데,
감사합니다.
내 동생이다, 내 동생!
근데 그 뭐지?
3334.
<gasps> 내 동, 알았어.
아, 아니, 내 일화 좀 들어보라니까.
뭐야, 내 동생!
아니, 그니까, 일화 좀.
일로 와.
잠깐만. 아!
나는 내가 좀 뽀뽀를 한번 받고 싶기도 하네.
그래?
She could look pretty, shine like
아,
아, <laughs>
make him stop and
어, 정전기가 입술 끝에 통했다.
hope he does the
아니지.
왜?
아, 빨리.
했잖아.
be the one to reach out and
아니지, 정성스럽게 해야지.
play his part.
아, 진짜로 정성 없이 해, 왜 맨날.
Makes a man. He's gotta woo her. He's gotta woo Her. He's gotta woo her into love. She was patient, though it was blatant. They were quite the match. She was quite after a while, he made the move and dialed seven keys to get her on the phone. Then he wooed.